전기자전거 BEST 3 효율적인 탈출구, 전기자전거로 새로운 라이프스타일. 여러분의 라이딩 경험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해줄 열쇠, 500W 전기자전거가 등장했습니다. 긴 거리에서도 전력 소모 걱정 없는 성인 전용 고성능 전기 자전거의 필요성을 느끼셨나요? 바로 여기 500W 모터와 48V 10AH 배터리로 최대 60km까지 주행이 가능한 제품이 있습니다. 강력한 성능 덕분에 장거리 주행에도 문제없고 승차감이 뛰어나 많은 사용자들이 극찬하죠. 디자인 역시 일상에서 만족감을 줍니다. 지금 바로 500W 전기 자전거로 일상의 주행 퀄리티를 높여보세요. 이 제품은 강력함과 스타일의 완벽한 조화를 자랑하는 딥파워 전기자전거 S8입니다. 출퇴근이 힘들다고요? 이제 걱정 마세요. 3500W 듀얼 모터 덕분에 복잡한 설치 없이 바로 사용 가능하며 힘든 출퇴근을 쉽고 빠르게 만들어줄 거예요. 특히 탈착식 배터리는 충전을 훨씬 간편하게 해주죠. 그리고 20인치 팻타이어는 울퉁불퉁한 길에서도 부드러운 주행을 보장해 피로를 덜어줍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울퉁불퉁한 도로에서의 만족감, 그리고 간편한 조립에 감동했어요 라고 말할 정도로 인기가 많아요. 딥파워 S8과 함께라면 출퇴근 시간이 하루의 하이라이트가 될 수 있습니다. 고성능 전기자전거를 이제 절반 가격에 만나보세요. 혹시 비싼 전기자전거 가격과 긴 충전 시간 때문에 고민 중이신가요? 게다가 복잡한 디스플레이 때문에 불편하셨다면 이번 제품이 바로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 HUANCI Q5 전기자전거는 최첨단 성능을 절반 가격에 제공하여 경제적 부담을 크게 줄여줍니다. 탈착식 배터리는 단 4시간 만에 완충되고 직관적인 LCD 디스플레이로 사용이 정말 쉽습니다. CE 인증을 받은 튼튼한 프레임으로 최고 50km/h의 속도로 다양한 환경에서 믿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실제 사용자들은 고성능을 절반 가격에 제공하며 견고한 품질이 뛰어나다고 칭찬하고 있습니다. 부드러운 승차감과 빠른 배터리 충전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고 해요. HUANCI Q5로 더 빠르고 경제적인 라이딩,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